네, 안녕하십니까. 김기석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클로봇 다시 한번 놀림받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마이너스 사 점 칠육 퍼센트가량 하락해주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오늘 같은 하락 되게 걱정 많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서 클로봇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 대기업과 협력을 맺는 클로봇은 결국에는 로봇의 테마가 돌아왔을 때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 다시 한번 기회로서 삼아가야 된다라고 딱 한마디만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때까지 주가가 흘러내렸을 때 뭐가 있었어요? 저점에서 누가 방어해줬어요? 그쵸? 기관과 외인들이 방어를 해줬다고요. 그러면서 오일선 위에 안착을 해줬고요. 오늘 같은 하락은 뭐가 있었어요? 그쵸? 나스닥에서 에이아이 거품론 다시 한번 발견이 되고요. 그리고 연준의 금리 동결 문제가 있었잖아요. 근데 저 이런 부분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런 문제들이 주가가 꾸준하게 흘러내리는 그런 모먼트일까요? 아니죠. 이거는 단순한 단기간 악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노이즈 속에서 다시 한번 기회로서 잡아갈 수 있는 클로봇이라 볼 수 있겠죠. 왜? 대기업과 협력을 맺고요. 삼성, 현대차, 네이버와 협력을 맺고요. 주도적으로 휴머노이드에 들어가는 피지컬 에이아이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여기서 쭉 빠지는 절대 않을 겁니다. 그러면서 저점에서 기관과 외인이 이미 방어를 해줬다고요. 결국에 이런 모멘텀들 긍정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 갈 수 있는 클로봇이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로봇 테마 끝나지 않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구간도 다시 한번 주목할 필요가 있겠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이 클로봇에 대한 상승 전망과 우리가 어떤 자리에서 다시 한번 대응해나가면서 이런 눌림자리 극복해낼 수 있는지 그런 타점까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뭐야겠죠? 그쵸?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에다가는 이런 자리 절대 흔들리지 말자, 매도 금지라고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부분들 강조드리는 이유 알죠? 이런 부분들이 알고리즘 점수로 반영되면서 개인분들한테 제 영상을 추천해드린다는 소리고, 매도세로 전환됐던 개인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다시 한번 돌파 구간 나왔을 때 추가적인 매수세로 돌아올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전망과 타점들 요약해서 소통방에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바빠서 영상 보기 힘드신 분들은 오늘 말씀드릴 내용과 핵심 타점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에 링크 참고하셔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영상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해볼 건데, 오늘 같은 경우에 하락의 이유에는 미국발 에이아이 악재가 있었지만 우리는 클로봇의 테마를 봐야겠죠. 근데 그 전에 뭘 봐야겠습니까? 그쵸? 이 보호예수 물량을 봐야겠죠. 우리는 공모가 만 삼천 원이었던 클로봇이 최근에 보호예수 기간 십이 개월이 풀렸습니다. 근데 우리 보호예수는 그쵸? 상장일에 최대 삼 년 동안 주식을 팔지 못하도록 하는 잠금 장치인데, 이런 물량들이 주식이 임원들이 수익을 내고 싶으면요 팔았겠죠. 근데 지금 보호예수 기간 십이 개월 동안에 주가를 계산해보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일 년째 됐을 때 보호예수 물량이 얼마나 풀리는지 봐야겠죠. 그래서 십이 개월째 여기 있죠. 삼 점 구삼 퍼센트 풀리고요. 보시면은 이 점 오육 퍼센트 풀리고요. 그리고 나서 영 점 육이 퍼센트 풀리고요. 자, 보시면 일 년째 칠 점 일일 퍼센트 되는 물량들이 풀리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만큼 주가가 빠졌나요? 아니죠. 얘네들 뭐예요? 행사가격 오백 원, 천 원, 이천 원, 사천 원에 들어온 세력들이라고요. 근데 이렇게나 많은 수익들 보셨는데 왜 안 팔겠습니까? 그쵸. 클로봇은요, 대기업과 협력을 맺으면서 지금 로봇 사이클 돌아왔을 때 뭐가 대표적으로 올랐어요? 클로봇이 대표적으로 뭐였어요? 현대차 있었고요. 원익홀딩스 메타였고요. 로보티즈가 엘지였고요. 얼마 전에 로보스타 삼성중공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봇의 사이클이 돌아왔을 때 가장 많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뭐예요? 대기업과 협력을 맺는 종목인데 그 중에 클로봇은 현대차, 네이버, 롯데, 삼성까지 다 들어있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보호예수 물량 칠 점 일일 퍼센트 풀렸는데 빠지지 않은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쵸. 이런 기사가 나왔잖아요. 현대차, 테슬라, 휴머노이드 로봇 패권 격돌, 로봇이 공정 주역으로. 그쵸. 그러면서 뭘 했어요? 로봇 전쟁에 돌입했다고 합니다. 이제부터는 주도권 싸움이라는 거죠. 앞으로 수많은 기사들, 수주들, 모멘텀들까지 나오는데 거기에 관련된 현대차와 관련된 클로봇은요, 계속해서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결국에 매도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왜? 주가를 끌어올릴 거니까요. 그러면서 이 뜨거운 에이아이 주도권 경쟁 속에 송정희가 엔비디아 팔고 오픈 에이아이에 올인했는데 예전에 뭐가 있었습니까? 클로봇 주가 오른 이유는 소프트뱅크에서 에이비비 로봇 사업부 칠 점 육 조 인수하면서 클로봇 주가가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모멘트들을 보면은 클로봇은 앞으로도 꾸준히 매집을 할 수 있는 종목이지 매도를 하실 수 있는 종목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쵸? 제 말에 동의하신다면은 댓글에다가 매도 금지라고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클로봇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추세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흔들렸던 주가를 저점에서 기관과 외인이 방어를 해줬다고요. 근데 거시적인 관점에서 나스닥에 거품으로 나오기 전에 뭐가 들어왔었습니까? 외인들 프로그램 매수세 들어왔다고요. 근데 미국의 나스닥이 빠져주면서 외인들이 지금 나가게 된 상황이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번 에이아이 거품론 나스닥 하락하는 거 얼마 가지 않을 걸 생각합니다. 금리 동결요? 지금 에이아이발 사이클에서 나오는 이 슈퍼 사이클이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종식될 가능성은 제로라고요. 결국에 이천삼십 년까지 그리고 내년에 로봇의 대상승 사이클이 오는 거는 변함이 없다라고요. 여러분들 클로봇에 단타로 오셨습니까? 아니죠. 여러분들은 이 클로봇에 대한 이 네이버와 협력을 맺고 현대차와 협력을 맺기 때문에 저점부터 매집을 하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번 구간 견뎌내신다면은 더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전에 제가 타점을 좀 안내 드렸습니다. 문자를 보시면 구월 십팔일 목요일부터 제가 안내를 드렸었죠. 안녕하세요, 김기석입니다. 종목명 클로봇, 매수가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 매도가 오 퍼센트 이상 분할 매도. 내용 말씀드리면 횡보 구간에서 거래량 들어온 후 급등 패턴인 오일선 위에 안착하면서 반등하는 눌림목 매매 구간 포착했습니다. 거래량 빠지지 않았고 로봇 테마 시작 초입이니만큼 급등 예상됩니다. 신고가 돌파 영역 가능하니까 시초가 매수 걸어두세요. 언제였죠? 구월 십팔일 목요일이었습니다. 자, 우리는 이때부터 매집에 들어갔었어요. 지금 얼마입니까? 사만 구천오백오십 원까지 갔다 왔어요. 벌써부터 두 배 이상 수익을 받고요. 저는 추가 매수 타이밍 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타점을 안 해드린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쵸? 저점에서 올라왔지만 거래량을 터뜨려줬지만 들어온 만큼의 거래량이 나가지 않으면서 오일선 위에 안착해주는 모습들을 보고 다시 한번 안내를 드렸었잖아요. 근데 지금도 보시면요, 패턴이 비슷해요. 지금 오일선 보면요, 다시 한번 오일선 위로 올라탔을 때 급등이 나오잖아요. 근데 상한가를 찍고 나서 신고가를 찍고 나서 저항선을 돌파했을 때에 다시 한번 눌림 받고 나서 그때부터 올라간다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올라갔다가 저항대 맞고 나서 이전에 하락했다가 오일선 반등 나왔을 때 주가를 쏴버렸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란 겁니다. 지금도 이때처럼 유사하게 패턴 흘러가면서 이, 삼 일차 뒤에는 양봉 나오면서 분위기가 반전될 가능성 매우 높고요. 최소한 클로봇은 다시 한번 고점 라인 찍고 아니면은 고점 라인 올라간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하고 나서 내려올 가능성이 높지, 이런 구간에서 흘러낼 가능성 거의 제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구간 다시 한번 본격적인 상승 나왔을 때 프로그램 매수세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돌파하는 구간 나왔을 때 저와 함께 매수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칠칠공팔 팔삼오사 제 이름 김기석 세 글자 저장해 주시고 클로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클로봇에 대한 대응을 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거기에 관련된 핵심 대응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요점까지 문자로 다 받아보시고요. 거기에 있어서는 무료로 진행되고 문자는 전달드린 대로 빠르게 보내드릴 겁니다. 일단 클로봇 같은 경우는 길게 얘기할 거 없어요. 대기업과 협력을 맺고 있고요. 네이버, 현대차 모멘텀 너무 살아있고요. 그리고 저점을 높여주면서 계속해서 추세 유지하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고점에서 타점 안내 드렸었죠. 저점에서 매집을 했었고요. 결과론적으로 지금 다시 한번 추가 매수 기회가 나오고 있는 로봇주라는 겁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영상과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저는 이번 구간이 다시 한번 반등했을 때는 우리는 고점대를 돌파하는 수급들 나올 것이다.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틀리거나 놓치거나 대응해야 하는 분들이 있으면은 문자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타점 잡아가면서 실시간으로 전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 칠칠공팔 팔삼오사, 제 이름 김기석 세 글자 저장해주시고 클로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문자 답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전망과 타점들은 요약해서 소통방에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바빠서 영상 보시기 힘드신 분들은 오늘 말씀드릴 내용 요약해서 타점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클로 옆에다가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 무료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제가 드린 말씀에 동의를 해주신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고, 댓글에다가는 이런 자리 절대 매도하지 말자, 매도 금지라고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고 오실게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 시작하는 이벤트고요. 일 기 때 굉장히 성공적으로 진행된 이벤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진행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로봇, 원전, 반도체 이 섹터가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후속주들을 따라붙는 종목으로 제가 아침 여덟 시 반마다 안내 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들 지금 에이아이발 사이클에서 나오는 상승장 아니면 절대 진행 못한다 말씀드리고 싶고, 하락장에서는 절대 이런 부분 진행할 생각 없다 강조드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전문가 없이 혼자 투자하고 있다, 리스크 관리에 약하고 단기 수익에 집착한다, 손절을 못해서 물려있는 종목이 대다수다, 수익이 나건 손실이 나건 감정 조절이 안 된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매도하면 올라간다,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딱 제가 백오십 명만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입장 안내 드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참여하실 분들은 칠칠공팔 팔삼오사 개인 번호로 기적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총 백오십 분한테만 참여 가능하도록 할 거고요. 이런 불장이니만큼 여러분들이 빠르게 참여하셔서 수익 보셔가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신데요. 저희는 딱 세 가지 투자 원칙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매수 매도 타점 가이드라인 지키시고요. 두 번째, 정확한 분산 투자를 통해서 리스크 관리 원금에 수익을 더해서 재투자할 거고요. 세 번째, 매일매일 결과 확인 포트 지정 할 겁니다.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서 오백만 원으로 오천만 원 만들기 이벤트 진행할 거니까 칠칠공팔 팔삼오사 기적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의 클로봇 지금은 좀 눌림받고 있지만 앞으로 좋은 흐름들을 보여줄 것은 확실하겠죠. 왜냐하면 대기업과 협력을 맺고요. 앞으로 로봇 테마가 돌아왔을 때 가장 많이 테마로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게 이 클로봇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구간 주목을 하시면서 반등 나왔을 때는 확실한 타점 잡아가면서 고점 라인까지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을 짜셔야겠죠. 그래서 좋은 수익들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런 구간은 잘 버티시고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께 지금 이런 장에서도 제가 저점에서 올라오는 로봇주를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들고 왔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게 되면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술 경쟁에서 가장 빠르게 혁신하는 회사가 이긴다. 십억 개의 에이아이 칩, 테라와트의 전력, 일억 개의 로봇만 있으면 됩니다. 라고 했죠. 우리는 앞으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와 전력, 로봇을 주목해야겠죠. 근데 반도체는 이미 실적이 나와서 급등을 하고 있고요. 그죠? 전력은, 원전은 지금 이천삼십 년도에 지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좀 기대감 속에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로봇은 뭡니까? 그쵸? 이 테슬라가 내년 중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양산하고 삼성전자가 내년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출시하는데, 그죠? 우리 앞으로 일, 이 년 주기로는, 그죠? 로봇에 대한 테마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제가 이번에 들고 온 종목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입니다. 삼성과 협력을 맺고 있고요. 엘지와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아래에서 엄청나게 끌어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저점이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여기서 뭘 봐야 됩니까? 그죠? 거래량을 봐야겠죠. 저점에서 거래량이 들어온 다음에 다시 한번 저점을 높여줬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우리는 이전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급등을 했을 때 어떤 차트가 보여졌습니까? 저점을 갔는데 하락을 했죠. 그리고 저점을 형성한 다음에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 들어온 다음에 저점을 높여줬죠. 그리고 나서 한 번에 훅 싸버렸죠. 이게 몇 퍼센트입니까? 그죠? 팔백 퍼센트입니다. 팔백 퍼센트. 이런 끼가 있는 종목이 지금 삼성과 계약을 맺고 엘지와는 엠오유를 체결하면서 세력들이 들어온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저점에서 이때 거래량 크게 준하는 거래량들이 다시 한번 크게 들어왔습니다. 아니, 주가가 구만 원부터 떨어졌는데 왜 올라가겠습니까? 그죠? 세력들이 들어와서 다시 한번 크게 올리려는 거죠. 그래서 수급을 보셔도 지금 개인들은 모두 팔고 있는데 외국인들은 다시 한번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고요. 기관계도 마찬가지고 연기금, 투신까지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급 상황만 보셔도 저점에서 이 외인들이 이 valuation, 가치를 체크하고 기관계들도 마찬가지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결국에 언제 튈지 몰라요. 왜? 내년에 로봇에 대한 현실이 진짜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는 테마성이 아니라 사 점 오 일째 노란봉투법이 아니라 로봇 산업의 본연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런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백만 원씩만 투자를 하셔도 팔백 퍼센트 이상 갔으면 얼마입니까? 그쵸? 팔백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적금보다 지금 낫다는 거예요. 왜? 재료가 확실하고 수급이 들어왔는데 이 외인과 기관이 저점에서 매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올라간 테마가 뭐예요? 이 로봇들하고 대기업과 연관된 이런 로봇들이 지금 올라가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늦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추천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제 번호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요. 김기석 저장해 주신 다음에 로봇이니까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장 드려서 매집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후속주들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꾸준히 매집하신 다음에 나중에 좋은 수익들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연말에는 어, 좋은 수익들 보셔서 내년엔 더 많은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주말에만 진행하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보조지표인데요. 하락장에서 추매 타이밍 잡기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빨간색, 파란색 지표 보이시죠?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매도 타점 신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삼 전 차트를 준비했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빨간색 매집 신호가 뜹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매도를 한 시점부터 매도 신호인 파란색 타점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볼게요. 자, 여기서 또 어떻게 돼요? 그죠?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런 다음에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그쵸? 이런 매도 포인트에서 다시 한 번 더 하락했다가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 파란색 신호는 우리가 분할 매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세력들이 매도하는 구간이다 볼 수 있겠죠. 제가 이 신호를 통해서 보조 도구로 사용하면서 어느 정도 추매 타점 타이밍을 잡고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원하시는 분들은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키움증권 쓰고 있기 때문에 키움증권으로만 타점 보실 수 있고요. 키움증권 안 쓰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뭐 대신증권이나 교보증권 쓰시는 분들은 지표 설정으로 키움증권만 해놓고 매매는 다른 증권에서 해도 상관없으니까 이러한 타점들, 그쵸? 충분히 우리가 추매 타이밍, 분할 매도 타이밍 잡아갈 수 있잖아요. 문자를 이전에 보냈는데 신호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이 부분은 주말 한정으로만 진행되고요. 너무 많이 풀리면 희소성이 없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대상으로 이백 분 정도만 주말에 드리려고 해요. 이번 하락장에서 추매 타이밍 잡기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보조지표를 가져가셔서 다시 한번 상승 기회가 왔을 때 추매 타점을 대략적으로 잡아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다음 주에는 좋은 수익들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종목들 좋은 수익들 날 수 있게끔 영상도 많이 찍어드릴 테니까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수익 나셔서 복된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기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